오늘 시장노포가 찾은 곳은 정선군 사북읍에 위치한 사북시장. 1965년부터 지금까지 사북 주민들의 삶의 터전이 되어주고 있는 이곳은 야시장 운영과 청년물 육성 사업 등을 통해 제2의 전성기를 꿈꾸고 있다는데, 신구의 조화를 이뤄 명품 시장을 꿈꾸는 사북시장. 오늘 이곳에서 만날 노포는 어떤 곳일까?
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이 규모는 작지만 이 정이 넘쳐나는 굉장히 정겨운 곳이죠. 바로 정선 사북시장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곳의 점포들은요, 대부분이 20년, 30년은 그냥 훌쩍 넘긴 노포들인데요. 자, 그중에서도 무려 55년간 우리 애주가분들의 속을 달래주던 해장국을 만들고 계신 노포가 있다고 해서 한번 찾아왔습니다. 자, 그럼 지금 그 해장국으로 해장하러 가시죠. 해장하기 시간이 너무 이른가?
없는 것 빼고는 다 있다. 아담한 시장 구석구석 신나게 구경을 하며 걸음을 옮기다 보면 어디선가 맛있는 향기 솔솔, 숨어있는 맛집 골목이 드디어 모습을 드러낸다.
와, 이 좁은 골목에 식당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기는 아는 사람 아니면 못 오는 이제 그런 가게인 것 같은데, 여기 같은데요? 그죠? 해장국, 만둣국. 자, 여기 맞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같은데, 실례하겠습니다. 저기 혹시 여기 사장님이세요? 아, 그럼 여기 혹시 그 55년 동안 해장국을 만들어 온 그 노포 맞습니까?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사장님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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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해장국이라고 다 같은 해장국이 아니다. 깔끔한 국물과 든든한 선지가 듬뿍. 해장이 필요한 애주가들의 입맛 제대로 저격하고,
와, 이것저것 넣을 필요 없이 그냥 이 한 뚝배기 이거 그냥 요거 하나만으로도 그냥 끝내줍니다. 아.
이것이 진정한 핸드메이드. 속이 꽉 찬 손만두로 미식가들의 입맛도 저격한다. 50년 전통의 해장국 전문점 김진아 사장입니다.
사장님, 여기 보니까 되게 유명한 해장국집이라고 해서 제가 찾아왔거든요. 오랫동안 이렇게 또 전통을 또 지켜오신다고 해서 해장국도 종류가 좀 많은데 어떤 해장국이 가장 여기 또 대표 메뉴입니까?
저희들은 선지해장국.
선지해장국.
예.
선지해장국이면은 소의 피를, 그죠?
예, 예. 맞습니다.
굳혀서 만드는.
예, 근데 다른 데하고 좀 틀리게 저희들은 좀 특별한 것을 추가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더 인기가 있는.
네. 그 특별한 걸 제가 배우러 왔습니다.
노포가 자랑하는 첫 번째 맛의 비법, 바로 이것, 손해장이라고 하는데 선지해장국과 손해장 무슨 관계일까?
사장님, 제가 그 예전에 많이 봐왔던 소 내장이긴 한데 여기 이제 부위 이름이 정확히 뭔가요?
양이라는, 예.
양이요, 양?
이게 처음에 가져오면 냄새가 좀 많이 납니다.
네. 아무래도 그 내장 속에 있었으니까, 네.
그래서 이걸 이제 그 물에다, 따뜻한 물에다 이걸 씻어야 되거든요. 이물질들을 다 제거를 해야 됩니다.
네.
그것을 이렇게 계속 이렇게 문질러서, 이것을 계속 문질러서 완전 깨끗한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이것을 해야 됩니다.
아하.
조금만 손이 덜 가도 냄새가 나 먹기 힘들다는 소내장. 그만큼 번거로운데도 소내장을 고집하는 데는 이유가 있다.
그런데 이게 아까 말씀하셨듯이 이게 어떤 비법 아닌 비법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선지해장국에 어떻게 하다 이 양을 넣게 되신 거예요?
이게 이제 선지 해장국의 국물 맛을 내기 위해서는 이게 꼭 필요로 했기 때문에
아니 굳이 뭐 양을 안 넣고 뭐 다른 뭐 재료를 넣으셨어도 될 것 같은데.
여러 가지를 해봤었지만 이 방법이 가장 국물 맛을 맛있게 내는 방법 중.
물 세척이 끝이 아니다. 50년간의 노하우로 찾아낸 필살기. 바로 밀가루와 소금, 소주를 이용해서 소내장을 한 번 더 씻어주는 것. 이렇게 해야만 내장의 진액을 완전히 씻어내고 잡내까지 완벽히 잡아낼 수 있단다.
사장님, 근데 이건 누가 가르쳐 주신 겁니까? 아니면은 대부분의 이쪽 사북 쪽에서는 뭐 이렇게 하는 방식이 있는 겁니까?
사북 쪽에서도 이렇게 하시는 분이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전국적으로도 없을 것 같아요.
예, 저희 가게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사장님이 직접 개발하신. 와, 대단합니다. 야, 근데 이거 방송에 나가도 되겠습니까?
이거는 뭐 방송에 나가도 되는데 지금은 다 이게 만들어져서 나오는 것들도 있어요. 근데 여기는 아직도 이렇게 재래식 방식으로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정성일다는 수고로움이 가득 담긴 소내장. 살짝 삶아 먹기 좋게 썰어두고 개운한 맛 책임질 해장국은 아침부터 보글보글 끓여둔다.
오늘 새벽 5시부터 시작해서 끓이기 시작해서 한 11시 정도의 완성품이에요.
와, 한 대여섯 시간 정도는 푹 이제 과주시는군요. 요거만큼으로도 그냥 먹을 수 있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대다수 국물을 저희들은 아까 그 작업했던 내장하고를 같이 끓입니다.
네. 아.
우리가 각종 야채랑 넣어서 어우러져서 그 맛을 만들어요.
아, 그것도 이 사장님의 이 노포만의 또 비결 아닌 비결일 수도 있겠네요. 누가 가르쳐 주신 거죠? 위에 이제.
일대서부터 사용하실 때부터 이 방식을 그대로 고수해서 한 번도 변하지 않고 오는 거죠.
네. 아하.
반백년 무려 3대에 걸쳐 이어져 오는 해장국. 흔히들 해장국 맛은 다 비슷비슷하다고들 하지만 노포 해장국은 여느 집들과는 확실히 다르다. 식감을 돋우는 내장과 선지, 그리고 국물은 우거지를 가득 넣어 깔끔하고 깊다. 이 맛을 못 잊어 일부러 사북을 찾아오는 단골들의 마음, 어렴풋이 짐작이 간다. 선지해장국과 더불어 노포의 50년을 책임져온 또 다른 메뉴는 바로 손만둣국이다. 특히 속재료가 가장 큰 특징이라는데?
요 갓김치 같은 경우는 그냥 바로 그냥 어떻게 절인 건가요? 아니면?
이게 보통 한 1년 정도 절여진 겁니다.
아, 1년 동안 절여진 거를.
예, 저장고에 숙성되어 있던 겁니다.
네네네네. 자, 그러면은 제가 여기서 만둣국도 자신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기성 제품 안 쓰니까 그냥 이 사장님만의 비법으로 만드는 만둣국이니까 자부심이 좀 있으신 거군요. 아, 알겠습니다.
만두의 맛을 책임지는 것은 뭐니 뭐니 해도 만두소가 아닐까? 특히 노포의 만두소는 돌산 갓에 비해 작고 매콤한 강원도 갓, 환각김치를 넣어서 깔끔하고 매콤한 맛이 일품이다. 손만두답게 만두피 역시 손으로 만들어 사용한다. 그런데 만두피가 조금 특이하다.
여기 보면은 만두피를 저는 이렇게 밀고 뭐 이렇게 뜯어내고 하는 줄 알았더니 여기서 옆에서 다 이렇게 해주시네요, 이렇게.
맞습니다. 이게 만두피를 손으로 파는 방식입니다.
네. 그러니까 손으로 하는 방식이에요. 아니 만두피를 사다 쓰시는 게 더 편하지 않으실까요?
근데 그렇게 하면 더 맛이 없는 것 같아요.
아, 와, 저는 오늘 여러 가지 면에서 놀라고 있지만 이 만두피도 손수 다 빚는다는 거에서 좀 약간 전 너무 많이 놀랐는데, 여기 이제 손으로 빚게 되면은 저도 이제 어렸을 때 시골 가면은 뭐 송편이나 만두 좀 이렇게 좀 빚어봤다 했거든요, 저도. 근데 이게 모양이 다 다를 수 있는데 지금 거의 지금 똑같은 모양으로 이렇게 만들고 계시거든요. 저한테 한번 좀 가르쳐 주시죠. 어떤 뭐 팁이 있다면.
가장 중요한 건 이게 처음에 이 만두를 손으로 파는 과정이 이게 피가 일정해야 돼요.
예. 피가 일정해야 된다. 두께나 이런 게.
예.
아, 그래야 맛이 일정하겠죠.
그래야 이 크기가 거의 일정하게 나와요.
네네.
인기 많은 노포의 손만두, 이틀에 한 번 500개씩 만들어 판매한다고 하니까 한 달이면 무려 7,500개를 만드는 셈. 해장국 준비부터 만두 준비까지 뭐 하나 쉽지 않은 과정의 연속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오래된 가게를 포기하지 않고 50년간 지켜온 이유는 무엇일까?
저희 또 저 시 조카님이 되시니까 또 좀 해보겠다고 하니까나 그냥 일로 그냥 물려준 거지.
네. 네. 우리 이대 사장님과 함께 일하시는데 정말 제가 볼 때는 뭐 천군만마 아니겠습니까?
저야 아무리 아직까지도 미비한 게 많습니다. 그러나 항상 우리 이대를 운영해 원체 오래 운영하셨기 때문에 지금도 항상 배우는 자세로 하고, 또 지금 계속 와서 도와주시니까 제가 또 이걸 더 열심히 해서 그분들의 누가 안 되게 하기 위해서 더 노력하게 되는 과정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예, 지금도 아주 너무 고맙게 됩니다.
큰 도움 되시죠?
가족의 힘으로 지켜낸 50년. 세월이 흐르며 세상도 바뀌었지만 대대로 내려온 손맛을 지키기 위해 옛 방식을 고집한다. 그것은 바로 맛을 지키고 노포를 지킨 아름다운 고집이다. 꽉 찬 만두소만큼이나 노포의 정성이 듬뿍 담긴 손만둣국, 그 맛이 무척 궁금해진다.
만두 한번. 이 재료가 아까 말씀하신 역시 강원도 갓김치. 야, 강원도만의 갓김치 아니겠습니까? 거기에 이것저것 이제 뭐 배추 절인 거 들어가 있고 딱 맛이 어떤 맛이냐면 마치 그 설날 때 어머니나 할머니가 정성스럽게 이렇게 빚어서 만들어준 정말 손만두의 맛이 탁 나는 것 같습니다. 야, 기가 막히네요.
직접 만들어 쫄깃한 만두피와 매콤한 만두소의 조화에 반할 때쯤 선지해장국의 고소한 향기가 숟가락을 불러들인다. 깔끔하고 깊은 맛, 이게 바로 해장국이다.
1대, 2대 가게를 끌어오신 분들의 그 전통 때문에, 예, 전통이 가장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예.
전통 55년. 네.
그 다음에 지금까지의 저희들이 찾아오시는 고객들, 이분들이 잊지 않고 찾아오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또 소홀히 할 수 없고, 예, 더 명맥을 유지해서 지금 찾아오신 고객들이 더 많이 올 수 있게끔, 이 맛을 계속 전통 방식의 맛을 맛볼 수 있게끔 하는 게 저희들이 원하는,
네. 맞습니다. 한 분 한 분. 네. 맛.
예.
아, 좋습니다. 이 맛이 있어야 손님이 오는 거고요. 또 손님이 있어야 노포가 생기는 거고, 노포가 있어야 또 이게 전통이 이어지는 거 아니겠습니까?
50년의 전통이 만들어낸 선지해장국과 손만둣국, 노포가 선보이는 오랜 세월의 맛, 그리고 정직한 이 맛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사랑받을 것 같다.
자, 사장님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오늘 뭐 사장님한테 3대 사장님이시지만 1대 사장님 못지않는 그런 자부심을 제가 많이 느끼고 갑니다. 뭐 지금 방식 그대로 고수하셔가지고 우리 강원도의 맛을 아주 그냥 전국에 알리는 그런 맛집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제가 좀 도움이 좀 됐나요, 근데?
아, 많이 됐어요.
만두 좀 제가 많이 빚었습니다.
예, 예.
네.
만두 많이 빚어보신 것 같아요.
<laughs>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작은 시장에 터를 잡은 지 무려 50년. 손님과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맛을 지키기 위해 그간 수고로움도 마다하지 않았다. 쉬운 길로 돌아가기보단 정직한 길을 선택한 50년 노포의 아름다운 고집, 힘찬 박수를 보낸다.